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네요. 어, 제가 개인적인 일 때, 어, 제 개인적인 일 때문에 영상을 좀 많이 못 찍게 됐는데, 제가 이번에 결혼도 했고, 어, 신혼여행도 잘 다녀왔고요. 일단 영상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음, 일주일에 한두 개씩은 올리는 방향으로 좀 잡겠습니다. 음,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가 정말 바닥인지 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음, 이 우리가 바닥 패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좀 공유를 좀 할까 합니다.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 가지고 온 패턴 모양은요, 이렇게 세 가지 쌍바닥 패턴, V자 반등, 그리고 우물형 바닥 패턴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이거 이러한 바닥 모양 말고도 무수한 패턴이 있어요. 이 쌍바닥도 있는데 이렇게 쓰리 바닥인 패턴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 많은 내용을 이걸 알려드리면 영상 내용도 너무 길어지고 지루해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좀 알기 쉽게 이 패턴 모양을 세 가지 정도 가져왔어요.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차트에도 좀, 좀 대, 그 대치를 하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음, 쌍바닥 패턴. 이게 전형적인 쌍바닥 패턴이에요. 근데 이 쌍바닥 패턴도 좀 무수한 패턴이 모양이 많아요. 첫 번째로는 뭐 전 저점과 비슷한 구간에서 반등을 주는 이러한 패턴 모양이 있고요. 아니면은 전 저점 구간보다 덜 빠진 상태에서 올라간 차트 모양, 혹은 전 저점보다 더 빠진 뒤 반등해주는 그런 V, 아, 쌍바닥 패턴이 있는데요. 어, 예를 들자면 차트 모양을 보게 되면 간단하게 쌍바닥 패턴은 어, 이러한 방향, 아, 이러한 차트 모양이 있고, 좀 전에 얘기해드린 것처럼 어, 전 저점보다 덜 빠진 상태에서 올라가는 차트 모양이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더 빠진 뒤 올라가는 이러한 쌍저점 패턴 모양이 있어요. 이저, 이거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쓰리 바닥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쓰리 바닥도 어, 이런 식으로 가는 바닥 형태예요. 어, 근데 이, 이 방향 이렇게 그린 거는 그냥 기본적인 차트 모양이고, 앞전, 앞전에 쌍바닥 모양처럼 어, 무수하게, 아, 무수히 패턴 모양이 좀 변형이 될 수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리고 두 번째, 어, 바닥이 왔을 때, 어, 발생되는 그런 패턴 모양 중에 이제 V자 반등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조건이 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깊게 떨어진 이후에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아니면은 조정이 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더거나 아니면은 어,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음. 조정이 오더라도 짧게 짧게 오는 경우가 많아요. 조정이 오더라도 계속해서 수직 상승을 하는 그런 V자 반등 패턴이에요. 음, 그러니까 예, 제가 이렇게 저, 어, 조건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적어놨는데요. 어, 깊게 하락 이후에 강한 반등이 온다. 혹은 조정이 오더라도 크게 오지 않고 약간의 조정을 걸치면서 어, 조금씩 발생이 되지만은 결국에 강하게 올라가는 패턴 모양이고요. 또 깊게 하락한 시점까지 어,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계속해서 쭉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요. 이게 이제 비트코인 예시로 좀 보게 되면요. 이때가 언제냐면 코로나 빔 맞았을 때 그때거든요. 이때 차트 모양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 깊게 하락한 이 시점부터 어, 이 V자 반등이 이런 식으로 나왔잖아요. 나왔는데 이 하락 시점부터 여기 구간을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오니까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음. 근데 이거를 이제 좀 확대하게 보시면요. 이게 아무리 이론적으로 이렇게 V자 반등이라고 해도 이 사이에서 어, 무수한 패턴 모양이 많이 나왔어요. 하락한 이후에, 강한 하락 이후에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 사이에서 건강한 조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쭉 올라가주는 어, 모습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여기서 정말 바닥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지금 현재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긴 해요. 그래서 이렇게 쭉 하락 이후에 어, 이런 V자 반등이 나올지 W 패턴에 대한 반등이 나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바닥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건 이제 뒤에서 조금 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두 번째 패턴은 어, 저런 패턴, V자 패턴에 대해 조건이 어떻게 성립이 되는지 좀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우물형 바닥 패턴인데요. 이거는 이제 어, 저도 많이 경험을 했고, 음, 좀 엄청나게 지루했던 그런 장이었어요. 비트코인 뭐 오 년 전이나 육 년 전에 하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그런 패턴 모양인데 사실 굉장히 지루했던 그런 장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큰 상승을 맛본 다음에 계속해서 떨어지는 그런 구간이었거든요. 그 우물형 패턴이라는 게 여기 구간이거든요. 여기 구간. 음, 굉장히 지루했어 사실. 이렇게 한 번 더 여기서 사실 대부분 사람들이 아, 이 정도 하락이면은 어, 많이 왔다. 여기서 이렇게 쭉 빠지면서 여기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한 번 더 빠졌던 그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투자 심리가 죽어가면서 이평선들이 계속 밑으로 다 모입니다. 어, 이 이동평균선들이 다 모이면서 이 수개월 동안 이 기간 내내 이런 식으로 우물처럼 파인다 해서 이렇게 쭉 계속 그 이후로 올라가는 패턴이 나와, 나와졌어요. 이 기간이 대략 제가 알기로는 한 오 개월 정도 됐거든요. 굉장히 지루했던 그런 패턴이었어요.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이 비트코인이라는 게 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쌍바닥 패턴이 나올지, 아니면 뭐 쓰리바닥 패턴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빠져서 거기에서 이 V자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W 패턴이 반등이 나올지 여기서 우물형 패턴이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 현재로서는 지금 이제 단기적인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차트를 보시는 게 좀 편합니다. 현재로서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 그 전달해드렸던 부분 중에 이 하락 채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 하락 채널의 하락, 하락 추세선을 벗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유월 그 구간이 이십 일쯤 돼야 상승이 그 이후에 어 좀 지켜봐라. 추세선이 그때 맞닥뜨리는 구간이라고 제가 그러면서 한 일 개월 전에 영상이 거기서 멈췄었는데, 이렇게 쭉 옆으로 빠지면서 계속해서 반등을 주지 못하니까 이 하락 추세선 안에 밑으로 쭉 빠지는 그림이 나와줬어요. 어 제가 여기서 오랫동안 머물르면 안 된다고 했었거든요. 그렇게 머물르면 안 되고 그럴 경우에 한 번 더 빠질 거를 염두를 해둬야 된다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이 여기서도 중요한 게 단기적인 개념으로 좀 보게 되면 어 이게 일단 한 시간봉 차트이고 단기적으로 봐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조정이 오는 구간이잖아요. 이 조정 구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어 만 구천오백 달러는 지켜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깨지는 순간 이제 이게 이 바닥 패턴이 지금 당장 여기서 어 현재 이 구간에서 일일봉, 일일봉 기준으로 본 다음에 지금 당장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쌍바닥 패턴이 나올지 아니면 이렇게 가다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올지 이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니면 여기서 우물형이 나와서 이런 식으로 갈지 아니면 여기서 천천히 V자 반등이 나올지 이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발생이 될지 아니면은 이 double top 패턴처럼 아니면 이렇게 쭉 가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가다가 한번 더 빠진 다음에 여기서 이 바닥 패턴이 나올지 아니면은 여기서 바닥 패턴이 나올지 지금 당장으로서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봤을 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 만 구천오백 달러 기준은 지켜줘야 된다. 어, 지켜줘야, 왜냐면 못 지켜준다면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전 저점이었던 여기 십칠 케이 구간 있죠. 여기서 만약에 만 구천오백 달러가 무너지게 된다면 이 여기 이 십칠 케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줄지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위에서 반등을 줄지 더 아래에서 반등을 줄지 아니면 double top 패턴이 나와서 쭉 빠진 다음에 거기서 이 바닥 패턴에 대한 그 차트들이 여기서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만 구천오백 달러까지는 건강한 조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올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최대한 지금 이 지금 하락, 이 하락 추세선 밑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어, 단기적으로 최소한 이 지지하는 구간이 어디여야 되는지는 생각은 하고 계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 십칠 케이가 지금 깨진다면 지금 뭐 이 눌림목에서 사신 분들 있잖아요. 이 십칠 케이에서 만약에 매수를 하셨다면 이 구간이 만약에 뭐 구간이 만약에 밑으로 쭉 빠진다 하면은 빠르게 손절하시는 게 좋아 보이는 거죠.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 만 구천오백, 아, 만 구천오백 달러라는 그 기준을 좀 생각을 하시고, 어, 접근을 하시면 좀 편할 것 같긴 해요. 비트코인이 현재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곤 있어요. 저도 이 여기서 조금 여기서는 좀 지지를 해주지 않을까 하면서 좀 많이 매수했던 구간이란 말이에요. 저도 물려있어요. 저도. 음. 그래서 제가 우려했던 게 최소한 여기는 좀 지켜줘야 한다라는 사람들 중에 저도 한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무너지는 순간 어쩔 수 없이 현재로서는 double top 패턴을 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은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여기 구간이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일단 여기는 깨졌으니까, 깨졌으니까 여기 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거는 전형적인 교과서적인 이론적인 차트 모양이고요. 지금 현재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크게 반등을 줄지, 여기 구간에서 어 제가 앞전에 얘기해드린 그런 패턴들 중에 뭐가 나올지는 아무도 모른다. 어 그래서 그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린 거고, 근데 여기서 반등을 줬는데 이렇게 쭉 다시 한번 빠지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쭉 빠지게 되면 이게 시즌 종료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시즌 종료가 아니고 이거는 저는 강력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너무 너도 알고 너, 나도 알고 있는 강력한 매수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세력들 입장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는 그때 이제 저희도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하, 해야겠죠. 어찌 됐건 현재 이 시점은 여기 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어, 이 구간에서 반등을 줄지 아니면 반등을 줬는데 여기서 하락을 줘서 이러한 구간에서 반등을 줄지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제가 이 바닥 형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결과론적인, 결과적으로 현재로서는 여기 구간이 어, 바닥일지는 아무도 모른다.